언니, 하자. 하자니까. 글쎄, 리모델링이 뭔지도 난 모르고. 집이 더 넓어지고 예뻐지는 거라니까. 이 집 너무 낡았잖아. 언니도 새 집 살면 좋잖아. 안 그래? 이모님, 제가 가만히 들어보니까 어머님은 별로 생각이 없으신 것 같은데 이제 그만 얘기하세요. 네가 뭘 한다고 그래. 너도 알다시피 네 시엄마 세상 물정 하나도 모르는 물러터진 인간인데 그나마 내가 옆에 있어서 이 정도로 살고 있는 거라고. 아유, 니들끼리 싸울 필요 없어. 그러니까 경혜 네 말은 집을 리모델링하면 더 비싸게 팔 수 있단 거잖아. 그렇다니까. 여태 다 알아듣고 있었구만. 왜 못 알아듣는 척을 하고 그래. 사람 서운하게. 어머님, 어머님 이 집 파실 생각 있으세요? 눈꽃만큼이라도요. 글쎄, 그런 생각은 해본 적이 없지. 네 시아버지가 주고 간 거기도 하고. 누가 당장 팔재. 나중에 팔 때 되면 그때 똥값 받는 거보다 지금 잘해놓고 금값 되면 나한테 고맙다고 큰절할걸? 이모님, 어머님이 싫으시다잖아요. 번거로운 것도 싫으시고 굳이 할 필요도 없으시대요. 아, 네가 언니 대변인이야? 조용히 안 해? 어른들 얘기하는데 따박따박. 언니, 그래서 내가 저런 애는 며느리로 들이면 안 된다고 했잖아. 아유, 알았다, 알았어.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는데? 할 거야? 리모델링 하는 거요? 글쎄, 생각을 한번 해보자고. 생각할 것도 없어. 내가 덕배 씨한테 얘기해서 견적 다 뽑아놨어. 삼억이면 된대, 삼억. 삼억이요? 리모델링 비용이 삼억이나 한다고요? 아유, 그 돈이면 차라리 보태서 집을 한 채 사겠어요. 네가 뭘 한다 그래? 내가 뭐 언제 너 하자는 말에 반대한 적 있니? 정말이지 언니. 그럼 나 덕배 씨한테 얘기한다. 오호, 우리 집도 이제 새 집 된다. 정확하게 말하면 우리 집 아니고 어머님 집이죠. 이모님은 그냥 얹혀 사시는 거고요. 넌 짓거려라. 난 기분 좋아서 상관없다. 언니, 내 덕배 씨한테 얘기하고 올게.
잠시 후. 어머님, 왜 이모님 말씀에는 왜 거절을 못하세요? 저번에 저한테는 이모님이 리모델링 하자고 그런다면서 생각 없다고 하셨잖아요. 글쎄, 생각이 없어도 제가 저렇게 하자고 하니까. 저는 시모님 이 집 들어와 사시는 것도 진짜 별로였어요. 어머님 집이고 어머님이 괜찮다고 하니까 정우 씨나 저나 그냥 가만히 있었던 거라고요. 근데 이모님 진짜 선을 넘어도 너무 넘으시잖아요. 제가 없이 살아서 저래. 이모님만 없이 사셨나요? 어머님이랑 뭐 딴 배에서 나신 것도 아니고. 그런데 어머님은 이렇게 온화하고 성품 좋으신데, 아, 이모님은 뭐랄까. 아무튼 좀 사기꾼 기질도 있으시고요. 나는 부모님 사랑 다 받고 자랐지만 쟤는 태어나면서 엄마 돌아가셨지. 세 살 때 아빠 돌아가셨지. 부모님 사랑 못 받고 자라 저래. 그 뭐냐? 애정결핍 그런 거. 저도 다 들었는데요. 어머님의 외할머님이 걷어서 잘 키워주시고 부족한 거 없이 해주셨다면서요. 저건 그냥 성향이에요. 그냥 너도 안쓰럽게 생각하고 너무 뭐라고 하진 마. 저도 참고 참고 참다가 하는 거라고요. 일일이 다 하면 저도 스트레스 받으니까. 어머님도 너무 다 받아주지 마세요. 이모님 버릇 저기서 더 나빠지면 어휴, 생각만 해도 끔찍하네요. 애가 짠해서 그래. 네가 이해해다오. 글쎄, 어머님 눈엔 짠한지 모르겠지만 전 잘 모르겠네요, 어머님. 그날 밤 저녁에 퇴근하고 어머님 댁 갔다가 이모님 때문에 오늘 또 나 열받았잖아. 이모가 또 왜? 어머님 집 리모델링 하자고 온갖 감언이설로 꼬드기시더라니까. 덕배인지 덕천인지 하는 그 양아치 있잖아. 그 인간이 견적 뽑아줬다고 하면서. 이모가 원래 좀 자기밖에 모르긴 해. 그 정도가 아니야. 어떻게 해서라도 어머님한테 한 푼이라도 더 빼먹으려고 눈빛이 아주 이글이글 하다니까. 나도 몇 번 뭐라고 했는데 엄마가 싫어하시더라고. 이모한테 싫은 소리 하는 거. 그래서 관뒀어 나도. 한다고 달라지지도 않고. 이모님도 이모님이고 그 애인이라는 인간은 완전 별로야. 어디서 그런 양아치 같은 인간을 만나서 눈이 획 도셨을까?
이모 원래 만나는 남자마다 다 그래. 그나마 덕배 아저씨는 오래가는 편이지. 다들 이모한테 빼먹을 거 빼먹고 도망가거나 잠수 타거나 그랬지. 팔자가 드세다는 게 그런 건가 봐. 자기 팔자 자기가 만드는 것도 있지. 나도 엄마만 아니면 가까이 두고 싶지 않은 사람이야. 마음에 안 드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니라고. 어머님이 좀 더 단호해 주셨으면 좋겠는데. 어머님도 성품이 못 그러시니까 조마조마해. 이번엔 또 뭘 베껴 먹을까? 우리 몰래 또 얼마를 뜯어가실까? 그런 생각 때문에 아찔하다고. 승질 같아선 그냥 확. 참아 참아. 엄마 봐서라도 네가 참아. 어머님 계시니까 이 정도 참지. 근데 진짜 선 넘으면 나도 내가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 몇 달 후. 어머님, 저 왔어요. 오늘은 어머님이랑 같이 저녁 먹으려고 그냥 이리 퇴근했어요. 네 시엄마 집에 없다. 어, 이모님 일찍 들어오셨네요? 가게는요? 네 시엄마가 보고 있지. 이 양반한테 인사해라. 넌 어른 보고 인사도 안 하니? 아, 오셨어요? 그래, 세아가 어서 오너라. 근데 이모님, 이모님 가게를 왜 맨날 어머님한테 맡기세요? 네 시엄마 어차피 집에서 할 일도 없는 양반인데 쉬엄쉬엄 나가서 일하면 좋지 뭘 그래. 그러실 거면 월급이라도 주시든가요. 월급은 무슨, 요즘 가게 손님도 없어서 맨날 파리만 날리는데 어차피 하는 일도 없어. 넌 무슨 내가 네 시엄마 부려먹기라도 하는 것처럼 얘기한다? 할 일 없으면 이모님이 나가시든가요. 이모님은 에어컨 바람 쐬면서 펑펑 놀고 계시고. 네 시모는 오는 거 아니야. 사업 계획 중이다. <laughs> 무슨 사업이요? 넌 알 거 없고 밥 먹으러 왔으면 밥이나 후딱 차려. 내가 어머님 밥 차려드리러 왔지. 언제 지네들 밥 먹이러 왔나? 내가 뭐 지네 식모야 뭐야. 뭐라고? 잘 안 들린다. 아니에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반찬이 이게 뭐냐? 고기 없냐? 고기 좀 굽지. 냉장고에 있는 걸로 대충 했어요. 그냥 드세요. 어때 따박따박 말대답이야. 내 애인이면 네 시모부야. 곱게 말 좀 해라.
나 계란 못 먹는다. 알러지 있다고. 그리고 아가, 나는 콩밥 좋아한다. 참고해라. 이렇게 허연 쌀밥은 먹은 것 같지가 않아서 말이지. 저기 입맛에 안 맞으시면 그냥 드시지 마세요. 저희 집에서 밥투정 반찬투정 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또, 또 말을 왜 그렇게 하니? 그냥 알겠습니다 이모부님 하면 될걸. 두 분이 뭐 결혼하신 것도 아니고 막말로 결혼하셨다고 해도 제가 시이모부 시집살이까지 해야 하나요? 하면 좀 어때서? 지나가는 사람 붙들고 물어보세요. 백 명이면 백 명. 말도 안 되는 얘기라고 하지. 남들이 뭐라고 하던 네 마음가짐이 중요한 거다. 혹시 아니? 이 인간 돈 많고 자식도 없는데 니네가 잘하면 재산이라도 물려받을지. 그런 거 별로 관심 없어요. 새아가는 돈을 안 좋아하나 봐. <laughs> 돈 안 좋아하는 사람이 어딨어요. 어디서 어떻게 벌었는지 아는데 그런 돈 필요 없다는 거죠. 이게 진짜 보자 보자 하니까 다 드셨으면 치울게요. 잠시 후. 그래서 덕배씨, 얘기 좀 해봐. 얼마나 되겠어? 음, 글쎄, 뭐, 이 집 정도면 칠억까지 나오겠네. 그럼 그렇게 하는 거다. 이자는 어떻게 감당하려고 그래? 언니가 내겠지. 어차피 언니 집인데. 그럼 내가 십억까지 해볼게. 에, 진짜? 역시 덕배씨 배포가 크다니까. 내가 이래서 당신 좋아해. 뭔 꿍꿍이래 저건 또. 그날 밤. 어머님 피곤하시겠어요. 혼자 식당 일 다 하시느라고. 괜찮아. 집에서 노는 거보다야 낫지. 근데 어머님, 제 얘기 잘 들으세요. 왜 또? 무슨 얘기를 하려고? 제가 아까 저녁에 들은 얘기가 있어서 그런데요. 이모님이 무슨 얘기를 하셔도 안 된다고 하세요. 아시겠어요? 그냥 안 된다고만 하면 되는 거야? 음, 아니, 어머님 안 되겠어요. 저 어머님 못 믿겠으니까 저랑 같이 연습해봐요. 연습? 뭘? 제가 이모님 역할을 할 테니까 어머님은 제가 무슨 얘기를 해도 안 돼, 싫어, 돈 없어. 이 세 마디만 하세요. 아셨죠? 아니, 뭘 그런 연습이 다 있어.
글쎄요, 일단 해보시라니까요. 합니다. 이제부터 제가 이모예요. 언니, 나 돈 좀. 얼마나? 아니, 아니, 어머님, 그게 아니고요. 거기서 그러시면 안 되죠. 바로 그냥 안 돼 하고 치고 나가셔야죠. 다시요, 다시. 언니, 나 집담보로 대출 좀 받아주면 안 돼? 집담보 대출? 돈이 뭐 하는데 그렇게 많이 필요해? 아유, 어머님, 진짜 이러실 거예요? 안 돼, 없다. 이것만 하시라니까요. 아유, 내 딴엔 그게 거절한다고 하는 건데 좀 약하냐? 약하다 뿐이에요? 빌려주겠다 이 뜻으로 들리죠. 나는 그게 잘 안 된다, 이상하게. 그래도 하셔야 돼요. 제가 불안해서 그래요. 어머님 약속하세요. 아이, 뭐 약속까지. 어머님 너무 착해서 제가 불안해요. 꼭 안 돼, 없어, 싫다. 이것만 하시기에요? 네? <laughs> 아유, 그래. 내 한번 해보마. 아휴, 아무래도 불안해. 불안하긴 무슨 일이 있다고 불안해. 걱정 마. 일 년 후. 엄마, 우리 왔어. 어머님, 도대체 무슨 일이에요? 누가 집에 들어와서 뭘 한다고요? 다 끝났습니다, 이제. 누구예요, 당신? 법원에서 나왔어요. 이 집이 경매로 넘어가서요. 이게 여기에 왜 이런 딱지를 붙여요? 우리 어머님이 뭘 잘못했는데요? 이 집 담보로 대출받으신 거 일 년째 이자를 한 번도 안 내셨어요. 채권자가 집행 신청했고 경매로 넘어갔습니다. 엄마, 이게 무슨 소리야? 집 담보로 대출받았어? 그게... 어머님, 기어이... 아, 진짜 이모님 너무하시대. 이모가 그랬어? 엄마, 뭐라고 말 좀 해봐. 어머님, 그동안 뭐 법원에서 온 등기 이런 거 저희한테 얘기한 적 없잖아요. 그런 건 받은 적이 없어. 나도 뭐가 뭔지 모르겠다. 갑자기 들이닥쳐서 이러니. 들으셨죠? 등기 받은 것도 없다잖아요. 통보도 없이 이러는 거, 이거 법 위반 아니에요?
조회 결과 우편물은 모두 수령하신 걸로 나오고요. 저도 시키는 일 하는 사람이라 더는 모르겠습니다. 제 할 일만 하는 거라서요. 그럼 이만. 이거 다 떼가요. 당장 떼가라니까요? 여보, 그냥 가시게 둬. 이거 어쩔 수 없는 거야. 잠시 후. 어머님, 제가 그렇게 당부를 드렸는데 이모님한테 또 홀딱 넘어가셨어요? 그럼 어떡하니? 가게가 넘어가게 생겼다고 울고불고 하는데. 그럼 이자라도 제때 내는지 확인을 하셨어야죠. 근데 엄마, 그런 일 있는데 왜 우리한테 얘기를 안 했어? 그거야 새아가가 예전에 한 얘기도 있고. 어, 어머님, 진짜! 미리 말씀이라도 하셨으면 일이 이렇게 커지진 않았죠. 미안하구나. 어머님이 미안할 게 아니고요. 이모님 어디 계세요? 여보, 이모님 당장 오시라고 전화해. 그날 밤. 이모님, 어떻게 된 일인지 얘기를 해보세요. 난 모르는 일이야. 덕배 씨가 그런 거야. 그래, 그 인간. 이모 말해봐. 왜 집담보 대출 채권자가 박덕배 그 인간이야? 그 인간한테 돈 빌렸어? 은행에 받은 것도 아니고? 그리고 뭐? 이자가 이십 퍼센트? 이모 돌았어? 아이, 글쎄 덕배 씨가 그런 거지. 난 모르는 일이라니까. 그럼 이모님이 대출 받겠다고 해놓고 집 이 모양 될 때까지 왜 이자 한 번을 안 내신 거예요? 그걸 왜 내가 내니? 이 시엄마가 내야지. 뭐? 이모 진짜 자꾸 성질 돋굴래? 얘 정훈아, 그건 놓고 얘기해라. 그래도 네 이모인데. 아, 어머님, 지금 여기서 이모님 편 들고 싶으세요? 박덕배 그 인간 당장 오라고 해. 필리핀 갔어. 골프 치러. 다음 주나 돼야 와. 남의 집 엉망으로 만들어 놓고 팔자 좋으시네요. 똑똑히 들어, 이모. 나 이거 그냥 안 넘어가. 엄마가 아무리 뭐라고 해도 가만 안 있을 거니까 각오하라고. 두고 보잔 사람 안 무섭더라. 치. 무서운지 안 무서운지 어디 진짜 두고 보자고요.
잠시 후. 이모 휴대폰 확인했어? 했지. 다 캡처해서 내 걸로 보내놨어. 눈치챌까봐 조마조마해 죽는 줄 알았네. 여우처럼 굴어도 둔해서 자기 휴대폰 없어진지도 모르던데 뭘. 이거 봐. 그놈이랑 이모가 다 짜고 한 거야. 아예 엄마 집 해먹으려고. 세상에, 엄청 계획적이네. 집 담보로 사채 십억이나 받은 거부터 이자 한 번 안 낸 것도 다 수작이었네. 그걸로 집 저당 잡고 헤쳐먹으려고? 이거면 증거 충분할까? 어머님이 이모님한테 송금한 내역이랑 이모님이 어머님한테 문자 보낸 거 다 확보해놨고, 그리고 아까 얘기한 거 다 녹음했고. 그거면 될 거야. 우리 어머님을 진짜 어쩜 좋아. 어머님은 지금 이게 이모님이 자기한테 사기친 건지도 모르셔. 진짜 내가 처음부터 이모를 집에 들이는 게 아니었는데. 에휴, 지나간 일 탓해서 뭐해. 일단 이거부터 해결하자고. 며칠 후. 글쎄, 내 집에서 내가 왜 나가야 되는데. 언니 집 아니라니까. 대출 갚을 수 있어? 못 갚지. 그럼 이 집 이제 덕배 씨 거야. 덕배 씨 거는 곧 내 거고. 양영애 씨, 좋게 좋게 보내드릴 때 가셔요. 사람 불러와서 괜히 험한 꼴 당하시기 전에. 내가, 아유, 경혜니가 나한테, 아유, 뭐래. 빨리 짐이나 싸. 돈 되는 거 뭐 가져갈 생각 말고. 어차피 딱지 붙어서 언니 그거 가져가면 도둑질이야. 이모님, 그리고 당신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어, 며느리에게 오셨는가? 어머니 모셔가려고 왔는가? 어머님, 그만하세요. 어머님이 짐을 왜 싸요? 싸도 저 인간이 싸야지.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이 집 이제 네 시어머니 거 아니야. 보면 몰라? 니들이 데려가 살든 말든 알아서 해. 이모님이 인간이에요? 어머님이 이모님한테 어떻게 했는데? 나 네 시어머니한테 빚진 거 없다. 난 당당하다고. 경혜야, 전화 왔는데 식당인데 받아봐. 식당? 여보세요. 뭐라고? 가게가 나가? 누가? 이런 썩을! 아유, 알았어, 끊어!
뭐래? 가게가 팔렸다고? 너지? 네가 그랬지? 네, 제가 그랬어요. 다행히 가게 시작할 때 어머님 명의로 하셨더라고요. 아, 그때도 이모님 신용불량자라서 아무것도 못할 때였죠? 그게 어찌나 다행이던지. 가게도 어머님 명의, 가게 얻은 돈도 어머님이 다 해줘. 가게 일도 어머님이 다 해. 그럼 그 가게 어머님 거잖아요. 그래서 팔았는데요? 이제 어머님 힘드셔서 못해요. 권리금까지 받고 잘 팔았어요. 언니, 이 말이 진짜야? 언니가 그런 거야? 난 모른다. 어머님한테 손끝 하나만 대봐요. 가만 안 있을 거니까. 이거 집담보로 대출받은 돈, 그거 이모님 통장으로 송금한 내역도 다 가지고 있고요. 이거면 두 분 돌아가실 때까지 콩밥 먹게 할 수 있어요. 아참, 콩밥 좋아하신댔지? 잘 됐네요. 인연이 근데 다 필요 없으니까 언니 당장 이 집에서 나가. 내 집에서 나가라고. 경혜야, 이러지 말자 우리. 여보세요? 김경사님이시죠? 제가 일전에 보내드린 사건 그거 검토 다 끝났죠? 거기에 협박죄 같은 거 추가할 수 있나요? 아, 증거요? 다 있죠. 지금 제가 현장 녹화 다 하고 있어요. 이년이 뭐하는 짓이야? 어머, 어, 후라이팬이 왜 여기 있지? 아, 아야, 아유, 허리야! 아, 덕배씨, 나 이마, 아유, 이마에 피나? 오라, 저는 그냥 후라이팬을 들었을 뿐인데 이모님 왜 혼자 넘어지세요? 너 지금 폭력 썼냐? 폭력은 이모님이 쓰시려고 하길래 저는 그냥 후라이팬을 들었을 뿐인데 이모님 혼자 부딪히셨잖아요. 방금 못 보셨어요? 괜찮아요. 제가 다 녹화했거든요. 이 썩을 년이, 너 거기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다 맞으라고요? 이렇게 옆으로 싹 피하면? 아유, 아유, 내 이마! 피, 피, 피가! 물지 못할 거면 짖지도 마세요들. 저 이래봬도 액션 배우예요, 액션 배우. 액션을 할 때 기본이 뭔지 아세요? 상대방의 동작을 먼저 파악해야 다음 내 동작을 할 수 있거든요. 야, 너네가 고소할 거야. 야, 사람 불러. 애들 부르라고. 애들 얼마든지 부르세요. 경찰도 곧 올 거니까. 멋진 액션씬 펼쳐지겠네. 현장에서 경찰의 전원 체포. 오, 좋아. Good.
언니, 이 꼴을 보고도 가만히 있을 거야? 진짜? 쟤 안 내쫓아? 내가 쟤를 왜 내쫓아? 나가려거든 니들이 나가. 내 집이야 여기. 오호라, 며느리 믿고 지금 버팅기시겠다. 깜빵 콩밥 맛 좀 보셔야겠네. 우리 어머님 콩밥 싫어하셔. 콩밥은 너나 먹으라니까. 몇 달 후. 어머님, 마음 불편하실 필요 없어요. 재판 잘 끝나서 다행이에요. 내가 내 동생을 고소했는데 어떻게 마음이 편하겠니? 아니야, 엄마. 그렇게 생각하지 마, 제발. 엄마 이모한테 할 만큼 했어. 맞아요, 어머님. 당연히 하셔야 될 일 하신 거예요. 안 그랬으면 이모님이랑 그 인간한테 어머님 가진 거 다 뺏기셨을 거예요. 경혜가 애가 착한데 남자를 잘못 만나가지고. 아, 엄마 제발! 이모는 그냥 원래가 엄마 등골 빼먹으려고 작정한 사람이야. 엄마가 맨날 이렇게 물러 터지게 대하니까 이모도 엄마 우습게 알고 점점 더 그러지. 그래서요, 어머님. 저희가 특단의 조치를 내렸어요. 저희 내일 모레 이사 들어와요. 어머님 허락 없이 결정해서 죄송한데 어쩔 수가 없었어요. 니들이 이 집에 들어와 산다고? 네, 어머님 옆에 딱 붙어 있으면서 제가 어머님 괴롭히는 것들 다 쫓아내려고요. 그러니까 엄마가 너무 물렁해서 좀 단단해질 때까지 우리가 지켜드리겠다고. 그리고 무엇보다도요, 어머님이 이모님한테 면회 가실까봐 제가 그거 막으려고요. 면회도 가면 안 돼? 아, 당연히 안 되지. 가더라도 이 사람이랑 나랑 같이 가. 무조건. 저 이제부터 어머님 며느리 겸 보디가드예요. 저만 믿으세요, 어머님. 너만? 내 아들도 믿지 마? 아참, 저랑 어머님 아들만. 아셨죠? 어머님이 고소를 안 하시겠다고 해서 설득하느라 애 좀 먹었지만 결국은 고소했고 덕분에 이모님과 박덕배 그 인간을 깜빵에 쳐넣을 수 있었습니다. 알고 보니 집행관이란 사람도 다 돈 주고 시킨 거였고요. 집은 고스란히 어머님한테 다시 넘어왔고 박덕배 그 인간은 악덕 사채업자로 그동안 없는 사람들 괴롭힌 것까지 몽땅 다 처벌받았고 이모님은 조력자 겸 어머님에 대한 협박, 사기 혐의로 수감됐습니다.
이제 어머님은 저희와 함께 지내고 계세요. 전보다 훨씬 웃음도 많아지셨고 이제 가끔 이모님 진짜 나쁜 년이라고 욕도 하십니다. 많이 발전했죠. 너무 착하기만 한 우리 어머님. 남편과 제가 오래오래 행복하게 모시고 살 거예요. 이모님 같은 인간들은 곁에도 오지 못하게 할 거라고요.